안녕하십니까. 다산엔피플입니다. 이슈와 딜레마를 함께 풀어보는 팡세와 에세 시작하겠습니다. 트럼프의 정책이 속된 말로 지랄탄 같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후추처럼 맵고 황사처럼 한 치 앞도 보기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최근에는 힐러리 클린턴 전 미 국무장관이 트럼프 정책을 멍청하다라고 비판까지 했는데요. 이런 가운데 하버드대 경제학 박사인 허드슨베이 캐피탈의 전략 담당자 스티븐 미란이 쓴 글로벌 무역체계 재구성 안내서라는 보고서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보고서가 화제가 된 것은 트럼프가 스티븐 미란을 대통령 수석 이코노미스트로 불리는 백악관 경제자문위원회 의장으로 지명했기 때문입니다. 관세 전쟁에 내몰리고 있는 우리나라가 특별히 참고해야 할 만한 시사점을 짚어봅니다. 스티븐 미란 보고서는 모든 문제가 지속적으로 비싼 달러화 때문이라고 단언합니다. 미국 제조업 수출 경쟁력이 추락하면서 공장이 문을 닫고 더 이상 스스로 가정을 부양할 수 없게 된 중산층들이 전부 정부 보조금에 의존하면서 지역 경제가 황폐화됐다고 주장합니다. 미국 중서부의 러스트벨트 얘기입니다. 기축통화인 달러를 많이 풀수록 다른 나라는 국제거래가 원활해지는 이득을 누리지만 미국은 그럴수록 쌍둥이 적자, 즉 재정적자와 무역적자라는 고통을 겪는다는 것이죠. 경제학에서 말하는 트리핀의 딜레마입니다. 특히 중국이 가장 많은 혜택을 보면서 미국 경제를 온통 뒤흔들고 있다는 게 보고서의 시각입니다. 보고서는 미국 제조업 공동화를 국가 안보의 위기로 봅니다. 철강이 없으면 국가도 없다라는 트럼프의 주장처럼 무기를 생산할 수 없으면 국가 안보도 없다라고 주장합니다. 보고서는 미국과 동맹국이라고 떠들면서 중국과 더 많이 교역을 하고 투자하는 우방국들을 신뢰할 수 있느냐라고 묻습니다. 최악의 경우에는 그들을 아군이라고 확신할 수 없다라고도 주장합니다. 또한 관세를 반중국 전선을 위한 협상의 지렛대로 표현합니다. 달러라는 기축통화와 미국이 제공하는 안보우산 속에서 혜택을 받으려면 그 비용을 분담해야 한다는 논리입니다. 분담을 적게 할수록 더 무거운 관세 고통은 불가피하다는 것이죠.
중국이 관세 효과를 상쇄하려고 위안화 약세, 즉 달러화 강세를 유도할 수 있기 때문에 관세 다음으로는 환율을 정책 대안으로 꼽고 있습니다. 그 순서도 중요하다고 강조하는데요. 관세 전쟁으로 달러화가 처음에는 강세를 보이겠지만 점차 약세로 돌아설 것이라는 예상이 가능합니다. 다만 인플레이션이 변수인데 연준이 금리 인상에 나서지 않게 하려면 물가를 잡아야 합니다. 수요보다는 공급 측면의 정책을 제시합니다. 적극적 규제 완화와 에너지 가격 인하로 인플레이션을 누르겠다는 것입니다. 정부 효율부 수장인 일론 머스크가 전기톱을 들고 관료주의 혁파를 외친 퍼포먼스가 그냥 나온 것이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이 보고서를 통해서 1985년 레이건 대통령 때 체결된 플라자 합의로 불리는 브레튼우즈 협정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마로라고 합의 같은 다자간 협의가 필요할 수도 있다고 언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레이건 대통령 당시 수석 경제학자였던 마틴 펠드슈타인은 스티븐 미란의 하버드대 박사과정 스승이라는 것입니다. 40년 전에도 미국은 트리핀 딜레마로 쌍둥이 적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날 때였습니다. 결국 일본 엔화값을 크게 올려 달러화 가치를 낮추기로 합의를 했죠. 2년 만에 달러화는 30% 이상 급락했고 표적이 됐던 일본은 그 뒤로 잃어버린 40년을 겪어야 했습니다. 외환 보유고가 부실했던 중남미와 동유럽을 또 강타하기도 했죠. 소비에트 연방이 붕괴되는 단초가 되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트럼프 정권 4년 동안 관세 정책과 통화정책이 옳은 정책인지 여부에 대한 논란이 계속될 전망입니다. 격변기를 맞은 한국 앞에 소용돌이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40년 전에는 한국이 가장 큰 혜택을 받지만 당시에 붕괴됐던 일본이나 중남미나 동유럽 같은 파탄에 빠져들 수도 있는 것입니다. 현재 시점에서는 패권 경쟁에서 중국과 맞서고 있는 미국과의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더욱 견고하게 유지하는 것만이 현실적이고도 유일한 대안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방세와 에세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